진짜. 진짜. 다들 밥은 먹었어?
오늘 짧게나마 운동 좀 시키려고.
아, 오늘 뭐 프라다 오빠가 어저께 뭐 선전포고를 하던데. 내가 솔직히 오늘 조금 겁내면서 오긴 왔거든? 낮에는 복실이 운동 시간이구나. 그렇게 하려고 그렇게 한 게 아닌데 자꾸 본의 아니게 그렇게 되는 거는 같은데 몰라. 소통 짧게 해라고? 아, 지금 소통을 해라고? 비 올까봐 걱정이냐?
복실 vs 크라다님 별풍선 100개 샤샤샤샤 차샤샤샤. 복실 vs 크라다님 별풍선 100개 샤샤샤샤 차샤샤샤. 복실 vs 크라다님 별풍선 100개 샤샤샤샤 차샤샤샤. 복실 vs 크라다님 별풍선 100개 샤샤샤샤 차샤샤샤.
11번인가? 맞지, 11번? 다들 신났네. 다들 신이 났어?
복실 가제님 별풍선 100개 샤샤샤샤 차샤샤샤. 복실 가제님 별풍선 100개 샤샤샤샤 차샤샤샤. 복실 가제님 별풍선 100개 샤샤샤샤 차샤샤샤.
16번이야, 얘들아?
복실 vs 크라다님 별풍선 100개 샤샤샤샤 차샤샤샤. 복실 vs 크라다님 별풍선 100개 샤샤샤샤 차샤샤샤.
17번.
복실 vs 크라다님 별풍선 100개 샤샤샤샤 차샤샤샤. 복실 vs 크라다님 별풍선 100개 샤샤샤샤 차샤샤샤.
그냥 벽지 붙이지 말까, 얘들아? 어? 벽지를 붙이지 말까? 몇 번이야? 26번이야? 시작할까? 가자, 얘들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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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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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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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아, 스타일이 왜? 왜? 얘들아, 잠깐만 머리 정리 좀 하자.
누나, 그런데 누나 대체 몇 살이?
복실 vs 프라다님 별풍선 218개 샤샤샤샤 샤샤샤샤. 복실 vs 프라다님 별풍선 218개 샤샤샤샤 샤샤샤샤.
<clears throat>
복실 vs 프라다님 별풍선 218개 샤샤샤샤 샤샤샤샤. 복실 vs 프라다님 별풍선 218개 샤샤샤샤 샤샤샤샤.
아, 5번.
복실 vs 실장님 별풍선 111개 샤샤샤샤 샤샤샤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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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실 vs 실장님 별풍선 111개 샤샤샤샤 샤샤샤샤.
동구박 가수 원샷!
콩나물은 몰라도 노래는 잘 부른다. 콩나물은 쑥쑥 크네.
아!
우리들 꿈도 크듯이.
가자! 야, 얘들아, 탈춤 추는 거 같아. 얘들아, 이거 탈춤 아니다!
복실 vs 프라다님 별풍선 111개 샤샤샤샤 샤샤샤샤.
아.
복실 vs 프라다님 별풍선 111개 샤샤샤샤 샤샤샤샤. 복실 vs 프라다님 별풍선 111개 샤샤샤샤 샤샤샤샤.
얘들아, 내가 지금 얘기를 못해. 얘들아, 내가 얘기를 지금 못해. 너희끼리 얘기를 좀 하고 있어봐. 자, 그러니까 이번에 뭔데 콩나물 10번 남았나? 콩나물 10번 남았나? 콩나물 10번 남았나? 실컷 소통 좀 해보라고. 분노한다! 분노한다 했다. 분노를 일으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 나 오늘 분명히 머리 이쁘게 하고 왔는데. 아씨, 오늘 화장도 이쁘게 하고 왔는데. 아. 누가 때렸냐고, 우빈아?
얘들아, 여기 싹 튼 거 보여? 싹이 아주 사방팔방으로 트고 있잖아 지금 머리에. 우빈아, 우빈아, 누나는 이번 생이 틀린 것 같다. 누나가 여캠 해보려고 많이 노력했는데 아무리 이쁜 옷을 입고 오고 화장을 이쁘게 하고 머리를 이쁘게 하고 오면 뭐하니? 의친이 있으면 뭐하니? 그래서 뭐 남았는데 콩나물 10번. 콩나물 10번이면 저기 농사 수준이거든? 내가 짜증나. 할 수 있어, 복실아. 난 할 수 있어. 아, 삐리다. 보카보카. 친구야, 친구야, 오늘은 보지마. 나가. 당장 나가.
복실 가재 님 별풍선 1111개 샤샤샤샤 샤샤샤샤.
가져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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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안으로 간다! 가져오빠! 내가 안으로 간다! 가져오빠! 아, 나 이사! 나 이사! 가져오빠! 나 이사! 나 이사!
복실 가재 님 별풍선 111개 샤샤샤샤 샤샤샤샤.
어?
복실 가재 님 별풍선 111개 샤샤샤샤 샤샤샤샤.
어? 어?
복실 가재 님 별풍선 111개 샤샤샤샤 샤샤샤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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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복실 vs 프라다님 별풍선 111개 샤샤샤샤 샤샤샤샤. 복실 vs 프라다님 별풍선 111개 샤샤샤샤 샤샤샤샤.
안 돼!
복실 vs 실장 님 별풍선 111개 샤샤샤샤 샤샤샤샤. 복실 vs 실장 님 별풍선 111개 샤샤샤샤 샤샤샤샤.
아, 복실이 없다! 복실이 없다! 복실이 없다! 복실이 집에 갔다! 진짜.
진짜 진짜.
콩나물은 몰라도 노래는 잘 부른다. 콩나물은 쑥쑥 크네. 우리들 꿈도 크듯이.
아, 죽겠어. 나 진짜로 나 물 한 번만 마실게. 아, 나 진짜 탈수 올 것 같아 지금. 나 진짜 탈수 올 것 같아. 나 물 안 마셔서. 아, 잠시만, 잠시만, 진짜 잠시만. 물 한 잔만 마실게. 아, 목이 너무 말라. 커피 마시니까. 아, 진짜. 아, 물 한 잔만 마시자. 아, 진짜 못되게 굴지 마, 인간들아! 아우, 물도 미지근해. 아. 화내는 거 아니야. 내 없어 화냈다 그래. 화내는 거 아니야. 아, 애교 몰라, 애교?